네, 디앤디파마텍 종목번호 삼사칠팔오공입니다. 이 종목은 일단은 패턴이 변경돼서 그것 좀 잡아드릴게요. 네. 일육, 뭐야? 일육공공팔구, 일육공공팔구, 일팔팔삼오사, 일팔팔삼오사, 이일사구팔구. 아, 이거 신고가구나. 신고가라서 위에는 더 잡아드릴 수는 없고, 예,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크게 무리 없겠죠. 예. 만약에 정말 이해가 안 돼, 업데이트 한 게 정말 이해가 안 돼, 그럼 동영상 다 보세요. 예. 시간 짧아 이거. 이렇게 일 분 될라나? 예. 좀 제가 썰을 푼 것들은 좀 더, 더, 더 나가고 이런데 다 보여줘 어쩔 거야. 자기가 방식을 모르면. 예. 내가 매번 같은 방식을 또 설명하고 또 설명하고 또 설명, 그러면 여태껏 내 방송을 본 사람들은 뭔 죄야. <laughs> 그 사람들은 같은 얘기 반복해서 듣는 거 얼마나 지치겠어. 물론 똑같은 얘기는 계속 하진 않아요. 매매 방식에서는 약간 비슷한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종목에 대해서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때는 있으니까, 기술적 분석에 관해서. 아무튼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